스토리 해. 메이플스토리 퀘스트. 근데 나 이 메이플스토리 퀘스트가 너무 어렵더라. 퀘스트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난 이거 퀘스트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퀘스트가 진짜 어려워. 난 이런 거 너무 찾기가 힘들어. 레볼릭 댐은 또 어디야? 아, 여기고. 일단 미들턴으로 가래. Hi hi, 반가워요. Hi hi. 어, 님도 C, 씨비티 클베 했었네요. 아. 아, 뒤진다, 진짜, 이것들아.
놓치지 않겠다.
Z Z Z. 푸숑푸숑. 아니요, 파티 안 해요. 파티 안 해, 파티 안 해. 헤어 무료 어디서 해요? 헤어 무료 어디서 합니까? 헤어 무료 어디서 하나요? 저 길갑, 제가 길드장이 아니라 친구들끼리 만든 거라 길드 못해, 못 초대 못해드려요. 아, 근데 이거 퀘스트 안 해도 되죠, 여러분들? 나 퀘스트 하기 싫거든. 나 퀘스트 노잼이야, 솔직히. 나는 솔직히 퀘스트 노잼이거든요?
찾는 물건이 있던가?
나 퀘스트 노잼이야.
잘 가게나.
그래서 하기 싫어.
마음껏 둘러보게. 고맙구만.
뷰티? 뷰티 살롱 여기 근처에 있던 걸로 아는데 여기 있다. 그러면 트리 이하로 일단 가야겠네. 박사가 더 낫죠. 어디서 해요, 지금 저 레벨은? 야, 쟤 왜 이리 시끄럽냐, 오리. 저 친구가 별로 없는데 저랑 친구할 분 닉네임 템분 걸어주세요. 미안. 뷰티 살롱. 얜가봐. 사람들이 여기 있어. 어디서 해, 근데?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아, 누구세요? 알았어, 해줄게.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해요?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어디야? 판다님, 저 어디로 가야 돼요? 공짜 해요. 공짜 해. 여긴가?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어, 여긴가 보다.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원장이가 해주냐?
어디 한번 볼까요?
야, 해줘. 와, 해주나봐. 아, 이상하잖아.
아, 이상한데 머리가 다? 아, 머리가 이상해. 뭐 이딴 머리를 해준대 공짜로. 아, 이상한데요 진짜? 아, 메이플스토리 머리 개 이상하다. 뭘 하라는 거야 나한테 지금. 리젠트가 저래 원래 머리가? 아, 이런 머리 나올까? 아이 뭐야, 아이, 싫어. 아, 이 머리 이상하잖아.
날 너무 믿지 않는 게 좋아.
니 뭐야, 머리 다 똑같은데? 지금 내, 야, 내 머리가 제일 낫다 솔직히 인정? 솔직히 내 머리가 제일 나아. 솔직히 내 머리가 제일 나은데 이게 지금 제 머리거든요? 지금 내 머리, 이 머리 할까? 캐시샵 노랜데 이거. 어, 좀 파랑파랑으로 맞출까? 파랑파랑? 퍼렁퍼렁. 퍼렁퍼렁. <laughs> 뒤에 아줌마 계란말이 준대 미친. <laughs> 나 투톤인 것 같은데 이거 좀. 어, 이 머리 색깔 뭔가 되게 이뻐. 어, 이 머리 뭔가 되게 이쁘지 않아요? 어, 이 머리 색깔 이쁘다. 어, 이 머리 되게 이쁘다. 솔직히 인정? 어, 이 머리 색깔 되게 이쁘지 않아요? 헐. 근데 이거 좀 바꾸면은 이거 색깔. 아, 머리 뭐하지? 아, 머리 세울까 그냥? 아, 머리 세우자. 블루 스타일로 가야지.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아, 방금 머리 색깔 되게 이뻤는데. 어, 이 머리 색깔 되게 신기한 머리 색깔이다. 어, 이 머리 되게 신기하다 색깔. 우와. 좀 초록 색깔이 들어가서.
아, 근데 머리가 별로 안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머리 내린 게 이쁘죠? 이 머리가 제일 낫다. 아까 이 머리였지, 보헤미안. 이 머리 색깔에서 커스텀에 들어갔어. 내가 한 이쯤으로 올렸고. 어, 이건가? 어, 어때요? 이 머리, 이 머리. 이거. 이거 어떻습니까? 별로? No no? 어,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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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때요? 이 색깔. 오오오! 오! 어, 이 색깔 이뻐. 완전 투톤 느낌 나지 않아요? 공짜니까. 헤헤.
<laughs> 이야후!
야, 모자 벗어! 미친. 모자 벗어! 어떻게 벗어? 모자 어떻게 벗지? C, R, E, T, Y. 아! 쓰고 다녀야지, 그냥. 능력의 펜던트? 우와, 나 무기 받았어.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 레벨
레벨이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십이, 이십사. 일단 저 사냥터 닭사하러 갈래요. 닭사 어떻게 하죠? 닭사해야지. 나 퀘스트 안 할래. 창조님 아이디가 뭐죠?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나 창조님 아이디 뭔지 몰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아, 여기 있다, 창조님. Hi. Hi hi. 데려다주세요. 닥사하고 싶어요. 닥사가 하고 싶어요. 그룹 대화 저런 거 안 해. 하지마. Hi hi. 와우 더 스킬? 이 스킬 이거 저 그거예요. 레인저. 저 레인저 있거든요. 궁수했어요. 궁수. 아처. 섹시킹. 제 길드는 섹시킹입니다. 섹시킹. 멀리, 더 멀리. 와, 누가 여기 집 샀네. 와, 부럽다. 프로클 맨날 해요. 쾅쾅쾅쾅 쾅쾅쾅쾅. 날 부릉부릉 부릉부릉. 레벨 몇이시지? 레벨 몇인지 못 보나?
새로운 친구 요청이 있습니다.
레벨 어떻게 봄? 탄, 보드탄 처리. 어? 뭐야? 엑스룸 빨라지잖아. 여긴가요? 여긴가? 내 레벨 말고 저분 레벨 보고 싶어. 보스 캐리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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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fine. 어? 뭐야 이거? 어, 이상한 데 왔어. 아, 퍼킹. 뭔지 몰라. 돈 먹어. 어머나, 돈 먹으러 왔어요. 와, 던전인가봐. 와, 돈이 매우 많아요. 와, 돈 짱 많아. 막 이백오십 원씩 있어. 와, 돈 짱 많아. 얼마 벌었지? 헐, 나 사만 원 됐어 갑자기. 헐, 대박. 이거 메이플스토리 투요. 메이플 스토리 스토리해. 얘네 너무 센데? Hi. 얘네 센데 나한테?
야, 근데 나 이거 스틸 당하는 거 아니요? 네. 여기 못 잡지, 나. 아, 그래요? 팡. 어, 뭐야. 어, 나 활 먹었다. 아, 나 내가 사냥하고 싶은데 쩔 받기 싫은데. 나 내가 사냥하는 게 재밌는 거 아니요? 쩔 받는 거 별론데. 야, 누구 죽었다. 근데 쩔 받으면 이거 빨리 오르긴 해?
레시피가 없어.
뭔지 모르겠다, 이거. 아이쿠, 아파요.
어이쿠. 여기선 할 수 없어.
올라가, 미소야, 뭐해. 빰빰빠밤. 빠빠빠밤. 아, 뭐야. 나 죽을 뻔한 거잖아, 방금. 한 곳에서 하면 돼요? 명당자리? 어디가 명당자리예요? 여기가 명당자리야? 근데 이거 돈을 먹어도 뭔가 경험치가 오르는 느낌이거든요? 아닌가? 따라오래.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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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아, 여기에요? 야, 근데 뭔가 나 굉장히 스틸 당하고 있는 느낌은 기분 탓이죠? 빠사 빠사 빠사. 와, 근데 이거 왜 경험치를 주긴 주네? 와, 경험치도 돈 먹으면 돈 먹으면 경험치 준다. 되게 신기하다. 오케이. 어, 또 활 먹었어. 아싸.
에스피가 필요해.
응, 나 내가 사냥하고 싶어.
에스피가 없어.
에헤. 와, 나 벌써 육십 퍼네. 이거는 만렙 찍고 보스 레이드 하고 싶어. 나. 나 이거 보스 레이드 하고 싶어.
에스피가 부족해.
야호.
내 화살을 에스피가 부족해.
매, 매. 어, 레벨업 했나? 아닌데. 뭔지 모르겠어. 레벨을 말렙 삼십 아니에요? 지금? 어, hi. 교환은 받지 내가. 돈 줄 거지? 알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 호자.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 화살을 받아라!
내 화살을 받아라! 오, 저 캐릭터가 저기 숨어있어. 이거 뭐지?
무기를 잘못 들었어.
어, 야, 뭐야. 잘못 들었을 때.
이 무기론 안 돼.
이거 뭐, 버려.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어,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 사냥할 수 있는 거 맞지, 근데? 이거 게임 이상하다, 이거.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느낌인데. 나 뭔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느낌 드는 거 기분 탓인가? 새로운 스킬도 써보고 싶고 막 그런데 능력을 아무것도 못 봐.
에스피가 없어.
아이고, 교환을 계속 주네.
에스피가 필요해. 에스피가 부족해.
이거 친구들끼리 하는 길드라 초대해드릴 수 없어요. 미안해요. 아, 나 몰라. 나 이거 몰라. 나 사냥하고 싶어!
에스피가 부족해. 에스피가 필요해. 빨
오, 나 짱세.
에스피가 필요해.
에스피를 모아야 해. 어? 트로피 얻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크리스탈 편집은 또 어떻게 해?
에스피가 없어. 백발백중! 놓치지 않겠다!
랄랄라. 저 나루토 안 봐요. 옛날에 봤어, 옛날에. 트로피 받아야 되는데. 보상 못 받나?
에스피가 없어. 에스피가 없어.
제발! 나 사냥하게 해줘! 나 사냥하고 싶.